오늘 완전 이브데이.
정은이 손목 괜찮네요.
손목이요? 아!
아, 너 이것만 좀 덜하면 괜찮아.
나? 나? 나 그게 안 되더라. 나 그래서 가끔 내가 언니가 그거 말한 거 듣고 의식해서 이렇게 일자로 있어 보려고 하거든?
신경 써? 어.
근데 안 돼.
<laughs> 진짜 얘가 핸드폰, 제가 그래서 얘 콘서트 때도 막 저희 대기실 하고 있어서 보면은 만약 너 오른손이 아픈 거잖아?
응.
그러면은 왼손으로 핸드폰 들든가. 난 왼쪽 어깨 아프니까 항상 오른손으로 뭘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너는 오른손이 아프면서 <laughs> 오른손에 테이핑을 해놓고 아 언니 뭐 먹을까?
<laughs> 맞아.
언니 뭐 먹을까?
그러고 나서 아프면은 그때 이제 정신 차리고 아 이렇게
<laughs> 언니 뭐 먹을까? 아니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렇게? 이렇게 언니 뭐 먹을까?
이렇게 이렇게 드는 거지.
어 이러다 이러다가 말할 때 또 어떻게 꺾는잖아.
이렇게 들거나.
아 근데 언니 그거 그거 있잖아. 아 그럼 뭐 먹을까? 그래서 얘를 앞뒤로 계속 꺾어.
아, 그래서 나도 얘를 좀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그게 안 되더라.
그래.
그리고 저희 안무 중에 손목에 쓰는 안무가 굉장히 많잖아요.
아 진짜. <laughs> 우리 이거 처음 배울 때 진짜.
이거 나 이거 하면서 진짜 손목이 더 아파졌어.
이거 우리 처음 배울 때 와 이거 진짜 터널 증후군 오는 춤이다 이랬는데 <laughs> 이미 있는 애가 이렇게
이미 있는 사람이 이러고 있으니까 죽겠는 거야 진짜. 그래서 이거 배울 때 손목이 좀 많이 아팠어요. 그리고 쌤이 힘을 꼭 줘야 된다 그랬어.
많이 써.
이렇게 플립댓
맞아 맞아. 테 뒤집어 뒤집어.
이렇게 하라고 해가지고 아씨 아파 죽겠는데 이러면서 열심히 했죠 그래도.
진짜. <laughs> 진짜.